유튜브에 설명하는 거 보면은 이렇게 꺾으라고 하잖아요. 자, 이렇게 꺾을게요. 꺾었죠? 자, 팔 꽉 붙이고 셋 하면 뛰게 버텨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못 버팁니다. 두 번째, 이번에는 랫풀다운을 수축시켜봐요. 꽉 수축시켰죠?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척추를 몸통을 돌려볼게요.
그렇게 많이 하죠.
혹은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로우 어깨 눌러서 수축 꽉 시키고, 아니 어깨만 누르고, 자, 어깨 누르고 꽉 팔 앞으로 갔다가 수축시켜 볼게요. 수축시킨 상태에서 이번에는 척추까지 비틀 거예요. 이렇게 수축시키라고 하잖아요. 자, 또 한번 당겨볼게요. 버텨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근데 절대 못 버텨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는 그 유튜브에서 많이 얘기하는, 뭐 예를 들면은 척추를 bending 시켜라, 광배근의 최대 수축을 만들기 위해서 뭐 허리를 이렇게 로테이션을 갖고 와라, 이렇게 하는 얘기들이 정상적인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.
네.
근데 자꾸 유튜브에 보면 뭐 가슴을 들고 해라, 뭐 로테이션을 시켜야 뭐 광배근이 최대 수축이 된다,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많아요.
저 많이 봤어요. 네.
근데 그거는 느낌적인 운동입니다. 느낌적인 운동. 트레이너들이 가장 잘해야 될 거는 내가 회원을 운동시킬 때 어떤 세팅을 만들 거냐예요. 근데 죄송합니다.
음,
정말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너무 답답하시군요.
뭐 어쩔 수 없지 뭐.